어서오세요. 반가워 아름이들. 오늘은 머릿결 좋아보이게 머리 말리기. 머리를 감고 드라이는 매일 하는 일인데 다들 드라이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우리 샵에 오시는 손님들도 똑같이 말리는데 본인이 말리면 차분하지가 않다, 앞머리가 갈라진다, 이런 고민들을 많이들 말씀하시거든? 이런 문제는 드라이를 하는 방법만 바꿔도 쉽게 해결할 수가 있어. 드라이하는 습관을 잘못 들이면 머리카락도 푸석푸석해지고 모발 손상도 빨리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올바른 머리 말리는 방법과 몇 가지 팁을 알려줄 테니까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짠! 이렇게 지금 머리를 막 감은 상태인데 머릿결 관리를 위해서 샴푸 후에 꼭 트리트먼트도 함께 해줘야 돼. 머리를 감고 난 후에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은 바로 타올 드라이. 보통 귀찮거나 아니면은 빨리 말리기 위해서 이렇게 타올 드라이를 제대로 하지 않고 머리카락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상태로 이렇게 드라이기를 바로 쓰는 아름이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돼. 머리를 이렇게 한 대 모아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거나 이렇게 비비거나 이렇게 밑으로 짜지 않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움켜쥐면서 이렇게 짜주는 거야. 꾹꾹꾹. 머리카락에 있는 수분을 이 수건으로 옮긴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꾹꾹 수분기를 제거해주면 돼. 두피 쪽도 이렇게 비비지 말고 지그시 눌러서 지그시 눌러서 수분기를 제거해줘. 머리를 감고 난 후에는 이렇게 머리카락 표면이나 큐티클층이 이렇게 열려 있어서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로 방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영양분이나 트리트먼트 했던 것들이 이제 빠져나가서 이제 머리카락이 굉장히 푸석푸석해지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이제 머리를 감은 후에는 바로 드라이기. 자, 이제 헤어 드라이기를 사용할 건데 드라이기를 사용하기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게 있어. 바로 빗질. 젖은 모발은 모발끼리 서로 많이 엉켜있기 때문에 이 촘촘한 빗보다 이렇게 빗살 간격이 넓은 빗으로 빗어주는 게 좋아. 엉킨 상태로 이렇게 드라이기를 하게 되면 열이 이렇게 골고루 가지 않아서 머리도 늦게 마르고 아까 얘기한 큐티클이 이렇게 열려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심각한 모발 손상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 자, 이렇게 빗질을 다 했으면 드라이기로 사용하기 전에 이제 바르는 트리트먼트나 에센스 같은 요런 거 한번 이렇게 손바닥 전체에 발라서 이렇게 모발 끝 위주로 아래서부터 위로 손상 부위가 있는 데까지만 꼼꼼히 발라줘.
이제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릴 건데 잘못된 예시를 몇 가지 말해줄 테니 어, 나도 포함이 되나 한번 생각을 해봐. 첫 번째, 핸드폰 보면서 드라이기 하기. 두 번째, 얼굴 쪽에서 드라이하기. 세 번째, 한 곳에만 집중적으로 드라이기. 네 번째, 머리 너무 가까이 드라이하기. 어떤 느낌인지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렇게 하는 아름이들 많이 있지? 이렇게 얼굴 쪽에서 드라이를 하게 되면 이렇게 봐, 머리카락이 이렇게 퍼지게 돼서 많이 엉키고, 너무 가까이에서 드라이를 하거나 한 곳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열을 주게 되면 말 안 해도 어떻게 되는지 알겠지? 자, 헤어 드라이기로 머리 말리는 순서야. 먼저 앞머리, 그리고 여기 정수리 윗머리, 그리고 양쪽 옆머리와 뒷머리, 그리고 이렇게 나머지 머리들. 그럼 앞머리부터 아래로 바람이 나오게 잡고 두피를 문지르면서 말려줘. 오른쪽에서 바람을 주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당겨주고, 이렇게 또 반대쪽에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자, 앞머리를 다 말렸어. 여기까지 잘 따라왔으면 이번에는 윗머리. 윗머리는 정말 잘 말려줘야 돼. 이렇게 앞모습이 암만 예뻐도 이렇게 정수리에서 냄새가 나면은 예쁜 외모가 반감되거든. 윗머리 냄새 안 나게 잘 말리는 포인트는 십 센티미터 이상 거리를 두고 이렇게 흔들흔들 움직여서 열을 이렇게 분산을 시키는 거야. 두피와 모발의 데미지를 덜어주고, 바람이 위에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향하기 때문에 밑에 이 아랫 모발들도 자연스럽게 좀 건조가 될 수가 있어. 이렇게 살짝씩 이렇게 두피를 흔들흔들 긁으면서 이렇게 공기가 살짝씩 순환할 수 있게 해주는 거야. 자, 정수리 쪽은 의외로 조금 금방 마르는 편이거든? 근데 이제 옆머리나 이게 뒤쪽, 요 뒤쪽, 이렇게 언저리는 조금 말리기가 힘들었지? 이제 이 방법을 쓰면은 더 쉽게 말릴 수가 있어. 자, 옆에서 봤을 때 사 등분으로 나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그래서 얼굴 쪽에서부터 귀 위, 여기 하나, 둘, 여기 셋, 목덜미 셋, 그리고 넷. 드라이 방향은 살짝 뒤에서 앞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면 더 빠르고 쉽게 말릴 수가 있어. 자, 여기까지 잘 말려줬으면 이제 요 아래쪽 머리를 말려줄 거야. 특히 나 같은 손상모나 이제 극손상모인 아름이들은 이렇게 나처럼 지금 아랫머리가 살짝 꿉꿉하거나 이렇게 푸석푸석할 텐데 지금 요 상태에서 약간 오일리한 헤어 에센스를 발라주는 거야. 자, 이제 아랫머리, 요 아랫머리 드라이 포인트 손으로 이렇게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잡아당기면서 말려주는 거야. 요 과정을 잘해야지 머리카락이 이렇게 진정되면서 차분하고 머릿결이 깨끗해 보이게 말릴 수가 있어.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포인트, 머리카락에 이렇게 방향대로 바람을 이렇게 보내야 돼. 이렇게. 자, 여기서 끝이 아니야. 마지막으로 위에서 아래로 전체적으로 찬바람을 쐬주는 거야. 그럼 큐티클이 이렇게 꽉꽉 조여가지고 머리카락에서 윤기가 나는데 요런 브러쉬로 빗질을 하면서 찬바람을 주면 이제 큐티클이 더 단단해져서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머리를 만들 수가 있어. 브러쉬로 드라이를 할 때는 빗을 안에다 놓고 드라이 바람을 이렇게 주면서 같이 빗질과 같이 정돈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하면 돼. 안쪽에서 해도 되고 이렇게 바깥쪽에서 해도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르마를 무시하고 이렇게 이렇게 빗질을 하면서 찬바람을 주면 이렇게 윗머리의 볼륨이 살아날 거야. 자, 이렇게 머리카락을 다 말렸어. 어때? 머리카락을 이렇게 말리기만 했는데도 엄청 차분해졌지? 헤어스타일링도 중요하지만 머리카락을 이렇게 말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 이제부터 올바른 머리 말리기 시작! 안녕!